예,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예, 오늘 금요일 새소망치유학교 육십이 번째 자유케 된 자, 이제 정말 자유케 된 자, 예, 서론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clears throat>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또 치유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정말 이해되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자아가 자유를 얻게 되는 그런 축복의 역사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아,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의 자아가 자유해지기 위해서는 어, 십자가와 성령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자아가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어, 내 자아의 주인의 자리를 성령님께 내어드렸다. 예. 그리고 갈보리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어, 자아를 이기고 승리하셨는데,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자아를 이기고 승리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내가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내 자아의 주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는 믿어야 됩니다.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믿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사랑, 생명, 영광의 관계의 흐름 속에 들어갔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자아가 어떤 자유를 얻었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 말씀을 드리기 전에 서론으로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입니다. 아, 첫째, 우리는 이제 자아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예. 어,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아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자기 사랑으로 끌고 가는 자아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 이기적인 자기 사랑을 벗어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아로부터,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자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말씀이 좀 힘들죠. 음. 어, 우리는 자아에게, 자기 자신에게 딱 붙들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붙들려 있는 자아가 이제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앉았다. 예. 그래서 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랑, 여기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얻었다. 이것이 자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자아도 자유를 얻게 되었다. 그러면 어, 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우리의 자아의 주인이 성령님이 되어야 되는데 맞지도 않게 자신의 자아가 우리 자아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해낼 수도 없는 그 어려운 임무를 가지고 힘든 싸움을 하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예, 무슨 말이냐면은요, 우리 자아는 주인이 원래 성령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 자아가 이 내 자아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성령님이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되어가지고 이 살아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두려움과 좌절과 이 힘든 운명의 길을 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이제는 주인이 성령님이 딱 됨으로 인해서 우리 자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유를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이제 내 자아의 주인이 내가 아니다. 이제 자유가 됐다. 그래서 이 자아의 원래 임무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 자아로 원래의 임무를 영광스럽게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자아가 어, 내 자아의 주인으로 딱 붙어 있었을 때는 이 주, 어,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 그런 자아, 그 이 자아가 딱 떨어져 나와가지고 이제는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오니까는 자유를 얻었어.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원래의 이 자아의 임무를 영광스럽게 수행하게 되었다. 자아가 제 갈 길을 바로 찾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내 자아의 왕좌에서, 왕좌에서 내 자아가 내려오는 것은 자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아가 완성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십자가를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피할 수 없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자아가 자유를 얻는 길에서 십자가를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다. 십자가의 길만 있다. 예.
이 말씀은요, 어, 예수님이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사랑을 극복하고 십자가를 지신 것을 어, 나도 어, 나의 십자가로 딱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안 받아들이고는 예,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어, 그걸 받아들인다는 것은 뭡니까? 이제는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사랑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랑은 어떻게 했다고요? 죽었다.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걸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 내 자아가 주인의 자리에서 완전히 내려왔다 이제. 그래서 성령님께서 내 자아의 주인이 되셨다. 이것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이 두 가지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우리의 내가 지어야 될 십자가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피하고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긍정적인 뭔가를 어, 긍정적인 자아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하고 노력하고 뭐 적극적인 사람이 되자, 긍정적인 사람이 되자, 또는 뭐 사랑하는 사람이 되자, 뭐 그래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거룩한 성화의 길을 가는 어, 그런 사람으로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가려고 해도 안 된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십자가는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자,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랑을 극복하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을 내 십자가로 나도 그렇게 되었다 받아들이고, 내 자아의 주인은 이제 내가 아니고 성령님이다. 이것 딱 마음에 새기고 확신하고 이 십자가 붙들고 살지 않으면은, 이 십자가가 내 안에서 완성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떤 긍정적인 마음으로 우리를 훈련하고 거룩한 성화의 길을 가려고 경건의 노력을 한다고 해도 마, 아, 소용이 없다. 그래서 뭡니까? 십자가를 피할 수 없다. 십자가를 피하고는 이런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아의 왕좌를 자신이 차지하고 성령님께 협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아에게 긍정적이고 협조적인 태도를 가지고 이기적인 관계를 사람들과 맺어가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아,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해도 재앙의 길을 가는 사람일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피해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 예수님과 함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자아 딱 죽고 자아의 주인의 자리를 성령님께 딱 내어드렸다. 예. 이게 완성될 때에 우리의 자아는 이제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거예요. 목적이라는 것은 뭡니까? 내 자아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내가 목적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우리의 자아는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수단으로 쓰임받는 것. 이때 우리 자아가 어떻게 하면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 자아가 바른 위치를 찾아가는 것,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인생의 불안과 좌절이 끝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이야기할 것이 뭐냐면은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우리의 자아가 자유케 되었는지를 이제 묵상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우리 새소망 지체 여러분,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내 자아의 주인은 내가 내 자아가 아니라 성령님이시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확신해야 됩니다. 갈보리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 이기적인 자기 사랑을 극복하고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가 예수님과 연합된 나에게도 똑같이 승리, 승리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나는 십자가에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내 자아, 이 자아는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다. 예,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어, 예수님과 함께 극복하고 승리했다는 것을 확실히 여러분들이 믿고 정말 자기 십자가를 지는 바른, 진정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바른 삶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사랑, 생명, 영광을 어, 경험해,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